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관장입니다. 오늘은 골프존에서 가장 어려운 맵 마스터즈 아일랜드를 쳐보겠습니다.
함께 코스 매니저 토미입니다.
여기는 목표가 10언더가 아니라 언더를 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쳐보겠습니다.
너무 똑바로 가는데?
워낙 어려운 곳이라서. 자, 첫 홀은 무난하게 그닥 어려운 것 같진 않아요.
벙커 넘어야 돼.
아, 조금 짧았네요.
아우.
오른쪽 한 클럽 반 봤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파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프론에서 거리만 잘 맞춰서 일단은 파로 첫 홀을 시작합니다.
엥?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여기 명성이 아주 자자해요. 마운틴이나 그런 데보다도 더 어렵다.
아, 너무 똑바로 간다.
이번에는 나쁘지 않게 친 것 같은데요.
아이언 좋습니다.
자, 알리표 아이언 잘 맞는다고 지금.
저는 똑바로 봤어요.
자, 두 번째 홀 버디로 일단 2홀째 언더로 시작합니다.
에이.
조심하세요. 핀 위치는 가운데
자, 점점 좁아지고 있죠. 살짝 드로우를 구사하면서 좁은 구석을 노립니다.
와, 벙커를.
도로 협찬 받고 멀리 갔어요.
어우. 오우.
어우, 많이 말린 것도 아닌데 죽을 뻔했어요. 자, 위치가 좋지 않은데 똑바로 잘 쳤지만 나무에 걸리고 말았죠.
아, 나무 맞았어. 나무가 맞았어요.
자, 3홀부터 벌써 어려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와우!
벙커 턱도 높고 페어웨이도 굉장히 좁고.
잘 쳤어.
자, 지금 벙커샷을 아주 잘 쳐서 자, 2언더로 올라갑니다.
오, 나이스.
모두 오비라 조심하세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어렵게 보이진 않는다 라는 느낌이에요. 가운데 벙커가 쭉 있지만 저 벙커 좌측으로 공략합니다.
벙커 전까지만.
그러다 보니 이제 러프, 요런 부분이 또, 자, 러프에서 잘 쳤고요.
오케이.
자, 나쁘지 않게 아주 훌륭하게 잘 붙였습니다.
우측으로 한 컵 반 봤어요.
엘프로나 마운틴과 그렇게 다른 모습은 아닌데요. 자, 여기서도 버디를 기록합니다. 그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해저드다.
하지만 페어웨이가 굉장히 좁고, 요런 조금 덜 맞으면 이렇게 해저드에 빠질 수 있는, 아, 이번에도 해저드인가요?
와.
아, 지금 콩콩 뛰면서 살려달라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우측 세 클럽 정도 봤어요.
자, 지금 이제 머리가 복잡해지고 있어요.
내리막 많아요.
자, 과감하게 쳤어요.
컨시드만.
아, 거리만 잘 맞췄습니다. 잘 나가다가 여기서 보기를 기록합니다.
홍 관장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이거는, 야, 저 페어웨이가
왼쪽 페널티 구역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이번 홀 페널티 왼쪽으로 휘어진 370의 파4홀입니다.
우측으로 이렇게 틀면은 굉장히 멀고요.
도전.
여기를 공략해야 되는데 말리거나 열리면은 그냥 해저드로 빠지는 거예요.
도전.
똑바로 친다는 자신감을 갖고 한번 쳐봅니다. 자, 과감하게 쳐야 돼요. 이렇게 과감하게.
도전.
아주 똑바로 잘 날아갔어요. 드로우도 아주 베이비 드로우로 살짝 걸리면서 더 말렸으면 이건 죽었습니다.
이야.
아, 더 말렸으면 죽었고 아주 잘 쳤어요.
저쪽으로 가면 170, 180.
자, 짧은 거리 잘 쳤습니다. 저쪽으로 돌아가서 180을 치냐, 아니면 여기서 120을 치냐.
컨시드.
이렇게 공략에 성공하면은 버디 찬스가 나오는 것이고요.
한 컵 봤어요.
아, 또 한 컵 속썩이네.
아, 여기서 이걸 빠뜨립니다. 자, 내기를 했다면 아까 그렇게 공략을 하지 않았겠죠.
사이드 마이너스 8.
자, 오늘도 아주 똑바로 갑니다. 남은 거리가 만만치 않아요. 우드로 후드려 팹니다. 우드로 66.5 아주 훌륭하게 잘 나왔죠.
우드 66 처음 때려봐. 와.
요즘에는 우드도 좀 많이 치려고 합니다.
좌측 두 클럽 정도 봤어요.
예전에는 우드, util 다 안 치다가 요즘에는 우드, util 많이 칩니다. 자, 아쉽게 이글은 실패했지만 버디를 잡아냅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8홀 현재까지 3언더.
짧죠?
살짝 우측. 요즘에 말씀드렸듯이 좌측으로 말리는 것을 최대한 막기 위해서 클럽을
잘 맞았죠?
홀 우측 두 클럽 정도 봤어요.
조금 열고 칩니다.
잘해줘.
자, 안타깝게
음료수를 안 시켜서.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버디를 실패합니다. 자, 음료수 하나 시키고요.
좋아요. 여기는 우도그렉.
아, 굉장히 좁아요. 우측은 해저드, 좌측은 오비. 살짝 우측으로 돌려놓고 약간의 드로우를 쳤는데, 야, 여기에 또
벙커인가 보다.
와, 진짜 잘 치셨네요.
딱 떨어지는 구간에 벙커가.
런.
요건 5m 짧게 쳐서 한 4, 5m 굴러가게끔 그렇게 예상한 대로 쳤는데 생각 외로 많이 굴러가네요.
그렇지. 그만 가.
홀 좌측 한 컵 봤어요.
자, 4언더로 갈 수 있을지. Nice nice putt. 자, 4언더. 오늘 언더 치는 거는 지금까지만 보면은 괜찮습니다.
어렵다.
자, 후반 들어서면서 한번 가볍게 쳐봅니다.
잠깐만. 아.
이거 살라고 친 건데
제발. 아, 갔다.
드로우가 좀 많이 걸렸어요. 아, 그렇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딱 떨어지는 부분이 해저드. 이게 왜 아일랜드인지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
망했다.
자, 짧으면 또 이렇게 난리가 납니다. 자, 띄웠어야 되는데 못 띄우면은 또 이렇게 난리가 납니다. 자, 지금 난리 났죠. 해저드에 벙커에 벙커에 강하게 띄웠지만 얕게 맞으면서 또 벙커. 자, 지금 당황했어요. 지금 멘탈이 살짝 멘탈 지금 나가고 있어요.
진짜 잘 치셨네요.
자, 이제 와서 조금 잘 친 것 같지만 이것마저 못 넣는다면은 아, 들어갔어요.
아이고야.
자, 트리플을 기록합니다. 트리플. 트리플 친 지가 언제 기억도 안 나는데, 자, 이번에는 조금 말렸지만 자, 나쁘지 않게 페어웨이 중앙. 다시 버디로 하나씩 까줘야 됩니다, 지금. 자, 버디 하나 이번에 잡아줘야 돼요. 나쁘지 않고요. 2.8m 아주 훌륭합니다.
어디 하나.
좌측으로 4컵 봤어요.
쉽지 않아요. 컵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힘 조절해서 쳤어요.
나이스.
오케이, 여기서 하나 받아줍니다. 자, 트리플. 아주 뼈아픈 실수죠. 이제 2언더, 12홀에 2언더인데
살살.
조금 말린 공.
아우, 여기서 오비를 기록합니다. 이런 실수를 웬만하면 안 하는데 지금 그래서 바로 직접 봅니다.
아, 미치겠다. 처음부터 넘겼어야지.
지금 사실은 직접 봤어야 되는데 뭐 타수를 좀 기록하려고 달래쳤던 것 같아요. 난리 났죠. 또 턱이 높고요. 강하게 쳤는데 이것도 반대편 벙커로 빠집니다.
아우, 빠지네 이번에.
이래서 잘 올려놔야 돼요. 잘 올려놔야지, 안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굉장히 벙커에 들어가면 힘든 맵이에요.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오,
벙커에 들어가면은 일단은 보기 플레이다.
홍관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 한 클럽 반 봤어요.
자, 여기서도 트리플이 나올 것 같은 예감입니다. 그렇죠. Two triple.
쌍트리플.
자, two triple. 자, 어느새 1 오버파가 됐어요.
크죠?
자, 어느새 1 오버파가 자, 몇 홀 남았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 봅니다.
멘탈이 나갔죠?
파3도 굉장히 길었고요. 요거는 무조건 파로 막아야겠죠. 자, 요 정도는 concede 파로 막고요.
언더로만 가자, 언더로만.
자, 이번에 조금 덜 맞았는데, 자, 과연 결과가, 아, 잘 쳤는데 말렸어요.
말리면 안 돼.
드로우가 좀 심하게 걸리면서 오히려 더 달래치면 드로우가 심하게 걸립니다. 자, 이번에는 우드로 어떻게든 올려보려고 하지만 너무 긴 거리가 남았어요. 여기도 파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짧고요. 아, 지금 살짝 멘탈이 나간 홍관장입니다.
홀 좌측 끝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멘탈이 나갔어. 일단 한번 언더 보여줍시다.
아우!
아, 이거 도와주질 않네요. 자, 트리플 트리플에 이어서 자, 보기도 나옵니다. 자, 이제는 뭐 그냥 칩니다.
아, 달래치긴 했는데.
살려만 줘 생각하고 치는데, 아, 진짜 살려주네요. 어우, 진짜 맵이 괜히 어려운 맵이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태까지 쳐본 것 중에 가장 어려워요. 지금 골프존 맵 중에 가장 어려운 맵, 마스터즈 아일랜드 같습니다.
우측 5컵 봤어요. 오르막 보고 치세요.
자, 여기서 버디 하나가 받아줄지. 지금 버디가 시급한 상황.
하나만 해줘. 아.
짧았죠. 아, 길게 못 쳐요. 지금 쫄아가지고. 지금 길게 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자, 저 그린 보세요. 저기 그린.
덜 맞았어요.
그린이 가운데가 뽕곳이 솟았어요. 자, 요것도 짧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저 그린 보세요. 빨간 부분 보세요. 아, 진짜 징그럽네요. 자, 이것도 뭐 세게 치면은 또 내리막이기 때문에 조금 쫄아가지고 조금 짧게 쳤어요.
좌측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이걸 받아줍니다.
나이스 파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집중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홍관장.
조심하세요.
자, 이번에 버디를 꼭 잡아야 됩니다. 그렇죠. 원래 한 요 정도에 떨어져야 하는데 잘 쳤어요.
하나 해줘.
이번에 좀 원하는 대로 잘 쳤고요. 자, 컨시드는 못 받고, 자, 일단 버디로 하나 줄여보고 다음 홀 파5에서 이글을 친다면은 뭐 언더로 끝낼 수 있죠.
우측으로 세 컵 봤어요.
자, 일단 요렇게 버디. 그래서 1 오버파인데 다행히 짧은 파5예요. 드라이브 아주 잘 쳐놨고 남은 거리가 오케이 145m 충분히 two on 가능한 거리 붙여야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게 쳤어요.
아, 글로 가면 안 된다.
조금 우측인데 오케이 7m 이글 펫. 자, 언더로 갈지 2분으로 마무리할지.
제발, 제발. 오.
홍 관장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제발 하나만 받아줘라. 그래도 언더는 쳐야 쪽팔리지 않는다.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봤어요. 내리막 보고 치세요.
쳤어요. 쳤어요. 아, 여기서 컨시드 버디라면서 2분으로 끝냈습니다. 자, 오버파는 아니에요. 자, 아쉽게 언더는 성공을 못했습니다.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역대급으로 어려운 마스터즈 클럽 아일랜드였던 것 같습니다. 한 번씩 쳐보시지 마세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